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2년 11월 3일 목요일 큐티 본문은 창세기 42장 26절에서 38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요셉은 형들의 자루에 지불한 돈을 다시 집어넣었습니다. 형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했죠. 나중에 자루를 열어보니 지불한 돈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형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죠. 그들은 애굽의 총리에게 정탐꾼이라고 오해를 받았죠. 그런데 곡식값까지 훔쳐왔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처음부터 돈을 받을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돈을 다시 돌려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형들은 일로 인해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히게 된 것입니다. 28절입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형들은 왜 자꾸 자신들에게 이런 이상한 일이 발생하는지를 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형들은 너무나 당황한 일들이 벌어졌기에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이죠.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서 두려움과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가 인생의 두려움과 고통에 직면할 때 하나님께 묻게 되죠. 왜 이런 두려움의 상황이 나에게 발생했습니까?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요셉의 형들처럼 풍성한 축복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언제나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아들들의 이야기를 들은 후 절대로 베냐민을 보낼 수 없다고 말하지요. 장자 루벤은 자신의 두 아들의 목숨을 내걸고 야곱에게 베냐민을 데려가겠다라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베냐민이 죽으면 자신도 죽는다고 엄포를 놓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까지 다 내려놓아야 할 상황인 것입니다.
베냐민만 내려놓으면 온 가족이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베냐민을 애굽으로 보내지 아니하면 요셉과의 만남도 이루어지지 않고 야곱의 가족들이 살아날 수 없는 것입니다. 내려놓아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베냐민을 내려놓아야만 형제들이 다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고, 그래야만 야곱과 요셉과의 운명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곱이 내려놓을 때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사랑했던 것, 내가 인생의 주인 삼았던 것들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사랑했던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내려놓아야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